아, 얘 괜찮나? 오케이.
아나카.
오케이.
어차피 안 바꾸는 거는 신고 불가능하니까.
싫어, 이 새끼야.
어.
뒤에 트레.
아, 그래, 진짜.
더 걸렸다. 누가 정크 빼래.
해도 해도 질리지가 않는다니까.
오케이, 트레 컷. 위도우 들었다.
Oh, hello there.
죽어라 이 거머리야.
위도우 컷. 아이고. 오케이, 많이 끌었어, 많이 끌었어.
What?
<laughs> 탓할 사람이 없어서 그래.
어림없는 소리!
오케이.
와, 뭐야, 어떻게.
오케이, 햄스 또 돈다.
DMC, 아, 우리 MC네. 오케이.
어, 뭐야. 가능한가, 이거?
Surprise, motherfucker.
개씨.
오, 나이스.
어? 다 했다, 다 했다.
쟤네 아나랑 위도밖에 없는구나.
어, 위도우밖에 없어.
위도 필. 컷.
이겼다. <laughs>
최고의 플레이. 동시 처치.
난 자추다.